여기는 영종 전소입니다. 전소. 전소에서 출발하는 백운산을 오늘 올라갑니다. 눈이 인천에 이십 센티미터가, 이십 센티미터? 사십 센티미터가 온 것 같은데, 오, 이 여기는 가파라서 그래도 염화칼슘을 뿌려놔서, 어? 모자, 눈이 막 떨어지네. 백운산 등산로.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. 미끄러운데 지금 겁을 상실하고 지금 겨우 등산화만 믿고 지금 올라왔어요. 지금 잘 가야 되는데 또 가. 일 점 일 킬로미터에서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다 그럽니다. 하늘에서 눈이 떨어져요. 나무에 고여있던 게. 오, 어, 저 또 올라오신다. 근데 오늘 아이젠도 안 하고. 밑에 보이는 저는 용궁사입니다. 눈이 자꾸 위에서 떨어져서, 오, 완만한 길이 그래도 반복되고 있어서 다행이네요. 어, 와.
자, 여기는
아, 경관은 엄청 좋으나 올라갈 길이 걱정이 좀 됩니다.
여기 무서운 거 있습니다. 여기 여기 고드름이 있어.
어, 고드름. 어, 날씨가 녹으면서 막 눈이 막 떨어집니다. 어, 저 정상도 보이고, 어, 경관은 무지하게 멋지네. 후, 자꾸 눈이 떨어져가지고 빨리빨리 올라가다 보니까 숨이 가빠요. 저 밑에 인천대교가 보입니다. 어우, 눈 이불이 가시 무겁게 있어서 어우, 가파랐어요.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, 이제. 오. 산 정상에는 한 육십 센티미터 왔나 봅니다. 이게, 이야, 세상에. 이게, 자, 보면, 여기까지, 무릎까지, 무릎 이상까지. 우와. 정상까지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. 헬기장입니다.
내일까지 보고 그래.
백운산 정상입니다.